인공지능 이로운 존재 아직도 부족하다.
Hello, I am an elementary school student who likes Biamyo Library and hiking.
답이 있는 면엔 똑똑하고 추상적인 것에 약하다. 그림 그릴 때 시간을 단축해준다.
Daegu Palgongsan is amazing.
나보다 그림을 못 그린다.
The cup noodles I had at Yunam Alps were the best.
인공지능은 재밌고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다.
I also enjoyed climbing M T Halla with my dad.
재미있고 재밌다. 알고 싶지 않지만 모르면 안 될 것 같다. 인공지능 사용해보니 편리하고 좋다.
Someday, I want to challenge myself to a wonderful mountain abroad.
아직은 인간에게 많이 부족한 것 같다. 확실히 하려면 프롬프트를 잘 넣어야 한다.
멋진 해군이 되고 싶습니다.
조금 더 알아보고 싶다. 범어도서관은 재밌다.
운동도 열심히 하고 체력을 기르려고 합니다.
수업도 들을 수 있다. 책도 읽을 수 있다.
공부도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.
범어도서관은 내 친구.
즐겁게 보내며 제 꿈을 위해 노력합니다.
아직은 인간에게 많이 부족한 것 같다.
대한민국 바다를 지키는 멋진 해군이 되고 싶습니다.
확실히 하려면 프롬프트를 잘 넣어야 한다. 조금 더 알아보고 싶다. 범어도서관은 재밌다.
저는 건축가가 되고 싶어요.
수업도 들을 수 있다. 책도 읽을 수 있다.
건축가의 꿈은 이렇게 시작돼요.
범어도서관은 내 친구.
건축사에 대한 책들을 많이 보려고 합니다. 가우디, 안도, 다다오와 같이 자신의 건축 스타일을 만드는 건축가가 되고 싶어요.
어떤 역할도 잘 소화하는 멋진 배우가 되고 싶어요. 감동을 줄 수 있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.
인공지능 이로운 존재 아직도 부족하다.
솔직하고 진솔한 배우가 되고 싶어요.
답이 있는 면엔 똑똑하고 추상적인 것에 약하다.
준비된 배우가 되고 싶어요.
그림 그릴 때 시간을 단축해준다.
액션도 하는 멋진 배우가 되고 싶어요.
나보다 그림을 못 그린다. 인공지능은 재밌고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다.
언젠가 레드카펫에 당당하게 서보고 싶어요.
재미있고 재밌다. 알고 싶지 않지만 모르면 안 될 것 같다. 인공지능 사용해보니 편리하고 좋다.
My dream is to become an office worker.
아직은 인간에게 많이 부족한 것 같다.
I want to be the person who does the best even though it seems trivial.
확실히 하려면 프롬프트를 잘 넣어야 한다.
I also want to enjoy the daily life of a small break.
조금 더 알아보고 싶다. 범어도서관은 재밌다.
I want to be a steady person.
수업도 들을 수 있다. 책도 읽을 수 있다.
Let's draw a future where we spend our daily lives hard.
범어도서관은 내 친구. 아직은 인간에게 많이 부족한 것 같다.
제 꿈은 중증외상센터 의사가 되는 것입니다.
확실히 하려면 프롬프트를 잘 넣어야 한다.
공부를 열심히 해서 꼭 의사가 되고 싶어요.
조금 더 알아보고 싶다. 범어도서관은 재밌다. 수업도 들을 수 있다.
연구도 하고 노력하는 의사가 되어
책도 읽을 수 있다.
위급한 환자를 구하고 싶습니다.
범어도서관은 내 친구.
일. 멋진 중증외상센터 센터 의사가 되고 싶어요.
저의 버킷리스트는 일본을 여행하는 것입니다.
잘 넣어야 한다. 조금 더 알아보고 싶다.
일본에서 맛있는 음식들을 많이 먹어보고 싶어요.
범어도서관은 재밌다. 수업도 들을 수 있다.
후지산에도 꼭 가보고 싶습니다.
책도 읽을 수 있다. 범어도서관 내 친구.
따뜻한 우동도 먹어볼 거예요.
아직은 인간에게 많이 부족한 것 같아.
귀여운 캐릭터 인형도 사고 싶어요.
확실히 하려면 프롬프트를 잘 넣어야 한다. 조금 더 알아보고 싶다.
게임을 좋아하는 저는 프로게이머가 되고 싶어요.
범어도서관은 재밌다. 수업도 들을 수 있다.
전략을 짜고 전술을 만들어 팀으로 게임하면 너무 재미있어요.
책도 읽을 수 있다. 범어도서관은 내 친구.
멋진 팀원들과 팀을 이루고 싶어요. 프로게이머가 되어 꼭 우승하고 싶어요. 지식도 체력도 길러 노력하는 멋진 프로게이머가 되고 싶어요.